천조국이 지금까지 써왔고 2025년쯤까지 쓸 B2 스텔스 폭격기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부메랑 같기도 하고 가오리처럼 생기기도 했죠. 몸체 전체가 날개라는 의미로 전익기라 부릅니다. B2에 이어서 B-21이라고 불리고 있는 차세대 스텔스 폭격기도 B2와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죠. 스텔스 폭격기들을 이런 모양으로 만드는 이유가 스텔스 효율을 높이는 것도 있지만 공기 저항이 최소화되고 또 비행기가 뒤로 당겨지는 항력도 최소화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존 여객기는 날개 양쪽 끝으로 강한 와류가 생기면서 날개도 잡아당겨지는데 날개가 크면 클수록 몸체 쪽의 날개 뿌리가 흔들립니다. 잘못 만들면 뜯겨져 나가죠. 그러나 날개가 몸통과 합쳐진 삼각형이거나 V자형이라면 이런 현상이 많이 줄어듭니다. 자, 이렇게 공기저항이 최소화되다 보니까 우주에 나갔다가 지구로 재진입하는 비행기 형태의 우주선들도 동체와 날개를 하나로 합친 형태가 많습니다. 공기 마찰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죠. 그럼 여객기도 이렇게 만들면 지금보다 더 스무스하게 날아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네덜란드 델프트 공과대학은 네덜란드의 항공사 KLM과 함께 부메랑 모양의 여객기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한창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보잉과 에어버스도 비슷하게 연구하고 있죠. 먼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볼까요? 우선 V자형 날개에 승객 공간, 화물 공간, 연료 탱크가 같이 있습니다. 물론 승객이 앉는 공간에 있는 것은 아니고 날개의 가장 바깥쪽에 이 연료 탱크가 있죠. 이 연료 탱크에 채워질 연료는 항공유가 아니라 수소라고 합니다. 몇 년 전 해외여행이 한창일 때 우리 인간이 지구 환경에 배출하는 탄소의 전체에서 비행기가 5% 정도를 차지했기에 만약 수소 연료로 날아갈 수 있다면 상당히 많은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V 비행기 외관을 보면 엔진이 승객석 뒤로 있습니다. 기존 비행기는 날개 바로 아래에 있어서 날개 쪽과 그 뒤로 앉은 승객에게는 엔진 소리가 아주 크게 들렸죠. 하지만 V 비행기에는 엔진이 뒤에 있어서 승객에게는 소음이 기존보다 작게 들리게 될 겁니다. 일각에서는 날개의 모든 것이 통합되다 보니까 비행기가 회전할 때 날개에 앉은 승객들이 어지러움을 느끼지 않겠느냐는 말이 많았지만 여러 연구에서 비행기 중심으로부터 11m 이내에 앉아 있으면 회전하거나 하강 또는 상승을 할 때 기존 비행기와 큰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In the air. I continue.
자, 다음으로 조종석에는 2명 이상의 파일럿이 탑승합니다. 그런데 이 비행기는 V자 형태다 보니까 저속으로 착륙할 때는 양력이 부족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비행기 앞쪽 기수를 아주 높게 들어올립니다. 현재 사용하는 여객기들보다 많이 들리기 때문에 파일럿의 시야가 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 창문이 아래로 많이 내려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사용했던 콩코드 여객기의 날개도 V자와 비슷한 삼각형 날개였기 때문에 이륙과 착륙 시에 양력이 부족해지는 경향도 있어서 기술을 많이 올렸습니다. 그래서 착륙과 이륙 시에 비행기 앞쪽이 새부리처럼 구부러지게 만들었죠. 이렇게 내부 구조와 외부 구조 그리고 엔진을 탑재하여 드론 크기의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실제로 테스트 비행을 했습니다. 첫 테스트에서 V자형 구조가 일반적이지 않다 보니까 비행기의 회전이 잘 안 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다행히 문제없이 선회했습니다. 그러나 항공기의 무게중심이 계산된 것보다 약간 뒤쪽으로 치우쳐져서 불안정하긴 했다고 하네요. 물론 테스트기 때문에 앞으로 개발하면서 개선하면 되죠. 이 외에 착륙과 이륙 모두 정상적인 속도에서 잘 해냈고, 다만 기존 비행기보다 날개의 폭이 더 커져서 돌풍이 불 때 흔들림이 좀 크다는 점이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것도 날개의 구조물을 약간 변경하거나 아니면 앞으로 개발될 새로운 소재들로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덜란드 공과대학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비행기를 만드는 회사인 에어버스도 V자형의 새로운 비행기 콘셉트를 공개했습니다. 아마 보잉도 만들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비행기 타보고 싶은가요? 아마 V자형 여객기가 상용화된 초기에는 UFO가 날아간다는 말이 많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